침묵 속에 들리는 목소리를 따라 깊은 묵상의 길을 떠나봅시다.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 내 안에서 울려나는 내면의 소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그 깊은 소리를 만나게 되기 기도합니다. 영혼의 샘. 내 육체처럼 내 영혼도 끊임없이 필요로 하는 회복과 영양과 치유의 원천을 찾고 있다. 고독과 침묵 속에서 나는 다시 온전하게 되었다. 나 자신을 되돌려 받았다. 그래서 이제 말과 생각을 잠잠하게 한다. 내 주위의 소리들을 의식하고 내 몸의 감각들을 의식하고 또는 내 호흡을 의식함으로써 나는 사랑에 의해 힘을 얻는다. 그래서 나는 내가 사랑받는다고, 보살핌을 받고 소중히 여겨진다고 느꼈던 그 시간들을 되찾아 다시금 산다. 그리고 나 자신이 사랑을 베푸는 것을 본다. 친구들에게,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, 그리고 모든 살아있는 존재에게 사랑을 베푸는 나를 본다. 나는 영혼의 힘을 발휘할 때 생기를 띈다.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영혼의 힘은 어떻게 표현되고 있을까? 내가 땅과 하늘과 조화를 이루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상상해 본다. 산과 강과 바다와 자연의 여러 가지 분위기와 계절들과 내가 조화를 이루었을 때 나는 기도 안에서 모든 것을 찾는다. 나에게 향기가 되고 나의 음식이 되고 나의 안식처이고 나의 청량 음료인 모든 것을 기도 안에서 찾는다.
나는 내 기도의 계절들을 상기한다. 절망 속에서 울던 기도를, 기쁘게 감사드리던 기도를, 고요한 기도를, 그분 앞에 머물러 있던 기도를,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던 기도를. 그리고 이제 노래를 부른다. 내가 사랑하게 된 노래. 평생 내 곁에 내내 두고 싶은 노래. 그리고 죽을 때 내 입술이 부르기 바라는 그 노래. 나는 내 영혼의 샘을 찾아 그곳에서 힘을 얻는다.